자, 페이지 31쪽 극한의 응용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는 별거 아니고요. 우리 극한값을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하는지는 지금까지 다 공부한 게 그거였잖아. 그러니까 순서가 바뀌어 있는 거예요. 뭐 얘기하지만 항상 5 더하기 2가 7이라는 걸 배웠어. 그럼 이번에 배우는 거는 5에다가 뭐를 더해야지만 7이 되느냐 이렇게 순서만 좀 바꿔주는 거야. 수학에서 우리 공부하면서 항상 5 더하기 2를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5에서 뭐를 더해야 7이 되느냐 이제 이런 것들을 배우는 순서잖아요. 그치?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필수예제 13번 보시면은요. 이제 A하고 B를 구하시오. 지금 이거야. 그 전에는요. 여기하고 여기 A하고 B가 다 나와 있고 얘를 구하라 이거였잖아요. 근데 극한값이 나와 있고요. 이 짝을 구하라 이거야. 그러니까 5에다가 뭘 더해야 7이 되느냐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고. 자, 어쨌든 극한값을 구하기 위해서 1로 보내봐야 됩니다. 그럼 분모가 0으로 가고 있어요. 분자는 어떻게 가고 있냐면 루트 a 플러스 1 빼기 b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얘가 지금 0으로 가고 있는데 얘가 만약에 0이 아닌 3이 나왔다고 쳐봐. 그럼 얘는 뭐죠? 무한대로 가는 거죠. 분모가 0으로 가니까. 근데 이 친구가 4분의 1이라는 놈으로 딱 수렴을 했다란 얘기는 어떤 형태란 얘기야? 응꼴이란 얘기죠. 0분의 0꼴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얘가 0이란 얘기야. 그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쓸 수 있죠. x가 1로 갈 때 x-1이고 루트 a 플러스 x고 이 b 대신에 뭐를 집어넣어? 루트 a 플러스 1을 집어넣으시면 되죠. 왜냐하면 얘가 0으로 가면 얘도 0으로 가야만 합니다. 왜? 이게 4분의 1로 수렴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 1 집어넣은 거 1 플러스 a 빼기 b, 1 플러스 a 빼기 b가 0이어야 되는 거고 그 말은 b가 루트 a 플러스 1이어야 되잖아. 그래서 그걸 다시 집어넣은 거야. 그럼 우리 이런 극한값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어? 유리화를 했죠. 그래서 유리화를 한번 해볼게요. X-1이 될 거고요. 여기에는 루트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이렇게 되고 위에는요 a 플러스 x 빼기 a 빼기 1 이렇게 돼요. 그럼 aa 날라가고 x 마이너스 x 이렇게 이렇게 당연히 없어지면서 생기겠죠. 그리고 1로 집어넣어 봤더니 뭐가 나와요? 루트 a 플러스 1이고 이것도 루트 a 플러스 1이니까 2 루트 a 플러스 1분의 1 이것이 4분의 1이 되죠. 그럼 요게 2여야 되잖아. 따라서 a는 3이어야 되네. 그죠? 그럼 a가 3이면 b는 뭐예요? 루트 4니까 2 이렇게 해요. 2번도 봤더니요. x가 2로 간대. 그럼 분자가 0으로 가요. 얘가 0이 아니야, 만약에. 그러면 0이 아닌 건데 0으로 가면 얘는 0이 나와야 되잖아. 근데 0이 아닌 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이거 역시 무슨 형태? 0분의 0꼴, 음꼴이어야만 하는 거죠. 그러면 2로 가니까 이게 이제 4 더하기 2a 플러스 b가 0이고 b에다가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고 이거 좀 빨리 얘기할게. 그냥 들어봐봐. 그럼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가 되죠. b 대신에 얘를 집어넣으면. 그럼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2야 a 플러스 2니까 인수분해 2 곱하기 a 플러스 2고 여기다 마이너스 하면은 a. 그래서 x 마이너스 2고 x 플러스 a 플러스 2야 분의 x 마이너스 2야. 요거 이렇게 이렇게 날라가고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아이, 근데 이거 너무 복잡해. 이렇게 하지 마. 그래서 내가 빠르게 얘기한 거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 꼭 이렇게 하는 친구 있어요. 나중에 답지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 해설 봐봐. 방금 선생님이 한 것처럼 나와 있죠? 이거 이렇게 하지 마. 제발. 그럼 어떻게 하냐면 x가 2로 갈 때 여기가 x-2면 여기 무조건 x-2가 있겠죠? 그리고 뭔가 x 플러스 k가 하나 더 있을 거야. 그것이 3분의 1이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 2 집어넣으면 2 플러스 k분의 1이 3분의 1이니까 따라서 k가 몇이니? 1이죠. 아, k가 1이면 이것이 이제 1인 거고 이 친구가 뭐야? 이 친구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요 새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분모가. 그럼 어때? a가 마이너스 1이고 b가 마이너스 2고 이렇게 되잖아. 내가 왜 이렇게 하라는지 이게 더 훨씬 쉬우니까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너희들 b에다가 막 집어넣고 인수분해 하라 그러면 거기서부터 헤맨다고 또 인수분해 잘 못해가지고 그렇게 하지 말고요. 바로 그냥 이 친구가 x-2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x-2, x 플러스 k, 물론 마이너스 k 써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놓고 이렇게 들어가시는 것이 훨씬 더 간단합니다. 문제는 조금 이따 풀 거고.
14번도 방금 했던 거랑 비슷해요. 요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할 때 F0의 값을 구하시오. 지금 이거야. 자, 제발 부탁인데 여기를 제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이거 헷갈려가지고 대빵 따지는 건데 이걸 갖다가 여기 대빵 따지고 막 이래버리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여기 부분을 좀 잘 봐주셔야 돼. 네, 지금은 그런 친구들이 많이 없긴 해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이 수열의 극한을 했었거든, 먼저. 수열의 극한은 무한대로 가는 것밖에 없어. 그러니까 다 무한대로 가는 거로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이걸 볼 필요가 없거든. 그냥 다 무한대니까, 수열의 극한에서. 근데 이 함수의 극한은 달라. 그래서 여기를 먼저 꼭 봐주셔요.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이거분의 이거가 1이란 얘기는 아, 분모 무한대로 가니까 분자도 무한대로 가야 되는 거고, 분자는 일단 몇 차식이어야 돼? 2차식, 동차식이어야 돼. 1차식이면 0으로 가고. 그죠? 그리고 대빵을 비교했을 때 1이 나와야 되니까 아, fx는 2x제곱 어쩌고 저쩌고구나. 이게가 주어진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새끼는 이제 여기랑 똑같아. 좀 전에 했던 거랑. 뭐냐면 limit x가 2로 갈 때 요거 1이야 2야 마이너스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가 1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얘가 0으로 가니까 0분의 0이어야지 1이 나오거든. 그죠? 그래서 이 fx는 뭐가 인수로 있어야 돼? x 마이너스 2가 무조건 인수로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어야 되니까 이거 x 플러스 k라고 쓰고 최고차항 2니까 뭐 이렇게 쓰자고. 아니면 이거 이렇게 안 쓰고 여기다가 그냥 2x 플러스 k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고요. 그거는 뭐가 마음에 들어? 앞에다가 2 쓰는 게 더 마음에 드니? 그러면 이렇게 쓰죠. 뭐 x 플러스 k고 여기다가 2 이렇게 쓸게. 얘 때문에 여기 2 써야 되는 거야. 빼먹으면 안 되고. 그러면 이제 이거 이거 날라가고요. 2 집어넣으면 3분의 2에다가 2 플러스 k가 1 이렇게 됐고 2 플러스 k가 2분의 3이니까 따라서 k는 몇이니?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써놓고 봤더니 야, 이렇게 하지 말자. 얘를 이렇게 가자. x 마이너스 2 이렇게 있고 2x 플러스 k로 갈게. 최고차항 2니까. 최고차항 2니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날라가고 2로 가면 이거 3분의 이게 몇이니? 4 플러스 k.
얘가 1이죠. 그러면 4 플러스 k가 3이니까 따라서 k는 마이너스 1이죠. 훨씬 더 간단하네. 그죠? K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1 이렇게만 쓰면 되잖아요. 이게 뭐야? 이게 fx잖아. 그럼 f0을 구하는 거니까 f0은 0은 상수항이죠? 상수항. 그러니까 몇이니? 2죠. 그죠? 전개 상수항이잖아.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 그냥 이렇게 해서 2. 15번 볼게요. 뭔가 복잡해 보이죠? 아주 쉽습니다. 얘는 아주 쉬워. X가 무한대로 갈 때 fx의 값을 구하래. 그럼 무한대로 가니까 여기다가 x 무한대를 딱 써볼게요. 그럼 얘만 쓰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도 써야겠죠? 좌변, 우변에다 다 무한대로 보내봤어. 그럼 나는 얘를 구해야 돼, 얘를. 그죠? 근데 이 친구 극한값이 몇이니? 무한대로 가는데 2차식분의 2차식이니까 이 친구가 3분의 1이야. 그죠? 그럼 여기는 뭐니? 이거 필요 없고 필요 없고 3분의 1이죠? 여기 3분의 1. 근데 이 가운데 끼어 있잖아. 얘도 3분의 1로 가고 얘도 3분의 1로 가. 그럼 얘는 어디로 가야 되니? 3분의 1로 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얘가 3분의 1이야. 그냥. 가운데 껴있는 거. 얘를 갖다가 뭐라고 하니? 샌드위치 정리라고 합니다. 샌드위치 이렇게 빵빵 사이에 이렇게 딱 낀 거야. 이렇게 다 가운데 낀 놈, 낀 놈. 그럼 만약에 선생님 이런 질문하는 애 있더라고. 아니 선생님 여기는 3분의 1인데 여기는 3분의 2면요? 그런 문제 안 나와. 구할 수가 없으니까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부등호가 양쪽으로 돼 있고 이게 샌드위치 정리다. 그럼 그냥 한쪽만 해결해가지고 그 새끼를 쓰면 답이야. 만약에 여기가 3분의 1, 여기가 3분의 2야. 그럼 3분의 1하고 3분의 2 사이에 어떤 수요? 안 나오거든. 모르거든. 그러니까 아예 문제가 안 나와. 그렇게는. 자, 똑같이 이렇게 돼 있어. 아, 여긴 등호가 있는데 여긴 등호가 없어? 상관이 없다고요. 왜? 우리는 상태, 극한값, 어디를 향해 가느냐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럼 봐봐. 여기가 이제 x제곱 플러스 1분의 f, 그럼 이거 제곱하죠, 뭐. Fx 제곱이래. 이거 제곱할게요. 이것도 제곱할게. 이쪽도 제곱할게요. 요 모양 만들어 주려고. 아니, 선생님, 얘가 음수면은 제곱하면 뭐 어쩌고 저쩌고. 자, 문제에서 뭐라고 나와요? 양의 실수 전체라고 아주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x제곱 플러스 1로 나눠, x제곱 플러스 1로 나눠, x제곱 플러스 1로 나눠, 이렇게 다 나눴어.
그리고 limit x를 무한대가, 아, 그럼 여기 limit, 여기 limit, 여기 limit니까 아유, 글씨가 엉망이네. Anyway, 얘는 어디로 가니? 9죠, 9. 그러니까 이것도 9야. 왜? 얘도 9로 가거든. 1분의 이거 9x제곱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9로 가고 여기도 9로 가니까 전체 그냥 9로 가는 거 끝이라고. 이게 무슨 정리라고? 샌드위치 정리라고요. 다음에 16번에는요. 별표를 좀 빠바바바바박 치세요. 자, 엊그젠가 선생님 아들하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보면 너희들 중학교 1학년 때 혹시 방정식 배웠잖아요. 그러면서 어려웠던 부분이 뭐야? 속도, 거리, 소금물, 뭐 일, 뭐 하면서 우리 활용 문제 있었죠. 그러니까 보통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도 극한의 활용 뭐 이렇게 되는 건데 활용 문제가 어려워요? 쉬워요?
쉬워요.
쉬워요. 보통 대부분 활용 문제 어려워하잖아. 우리 좀 쉽게 가자고. 내가 다음에 멘트가 안 나오잖아, 그러면. 활용 문제를 어려워하잖아요. 맞지? 그래 우리 아들한테 물어봤어. 아들, 활용 문제 좀 어렵지 않아? 이랬더니 활용은 쉽죠? 이래. 그래서 왜? 왜 활용이 쉬워? 그랬더니 보통 문제는 계산하고 풀고 그러면 문제가 나와 있으면 되게 복잡하대. 근데 활용 문제는 내가 식을 세워야 되잖아. 내가 식을 세워야 되는 만큼 그 문제를 푸는 거는 간단하다는 얘기야. 공감되죠? 나는 그 얘기 듣고 완전 공감했거든.
아들이라서.
문제는 그 식을 세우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그 식을 만들어주는 것만 조금 편안하다면 계산하는 거는 좀 더 쉽게 나온다는 얘기죠. 이 부분은요, 수능에도 100% 나오고 이번 시험에도 무조건 나옵니다. 빠질 수가 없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극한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SA 값을 구하라. SA에 대한 식이 안 나오거든. 그러면 이 SA에 대한 식을 내가 세워서 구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그냥 무한대로 보내는 거, 나머지 극한값 계산하는 거는 좀 더 편안하다는 얘기죠. 여기서 어려운 문제들도 좀 나오겠지만 미적분 가면은 또 굉장히 복잡하게 식이 세워지는데 의외로 극한값은요, 그냥 막 약분되고 날아가고 해서 쉽게 나와. 여기에서 식을 세우기가 어려운 이유는 너희들이 기본적인 어떤 수학에 대한 뭐 예를 들어 도형에 대한 지식들이 있어야 되거든. 그거 다 까먹고 극한값 구하는 것만 자 공부에 이렇게 머릿속에 남아 있으니까 식이 안 세워지는 거야. 물론 요 정도는 지금 제가 문제 쓰면서 봤더니 너희들도 아주 편안하게 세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봐봐. 문제 한번 볼게요. 정사각형 넓이를 SA라고 합니다. 이랬죠. 이게 지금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 그 넓이를 구하시면 되는 거야. A는 뭔데? A는 뭐 여기 나와 있으니까. 자, 이렇게 이 식이 나와 있는데 우리 이 점의 좌표, 이 점의 좌표 하나만 잡아주면 사실은 끝나. 이 점의 좌표를 뭐로 잡을까요? X좌표를 T라고 잡아보자. 뭐 A라고 잡지 마. A는 여기 나와 있으니까. 그럼 T라고 잡으면 Y좌표는 마이너스 AT제곱 플러스 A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이 새끼, 이 새끼 넓이는 자, 이 한 변의 길이가 이거잖아, 이거. 그죠? 이 길이는 몇이야? 정사각형이니까 똑같겠죠. 그죠? 그러면 SA라는 놈은요, 봐봐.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SA는 마이너스 AT제곱 플러스 A의 제곱 이거잖아. 그쵸? 그럼 A가 무한대로 가는데 그럼 T는 어떻게 처리할 건데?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T를 이제 A에 관한 식으로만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기 위해서 내가 여기를 T로 잡았죠? 그러면 이게 길이가 T죠? 그럼 이 길이는 뭐니? 이 길이도 T잖아. 그러니까 이 한 변의 길이가 몇이니? 2T야, 2T. 그 한 변의 길이가 뭐예요? 마이너스 AT제곱 플러스 A야, A. 그지? 자, 그럼 요 식은요, A가 무한대로 가고 있을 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 T를 A에 관한 식으로 바꾸려면 여기서 뭐를 구해야 돼? T를 구해야 돼. 좀 복잡하다. 아까 처음에 했던 말 취소할게요. 자, 여기서 T를 구해야 돼. 그럼 이거 넘어가 봐. 그러면 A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 되고, 얘가 이제 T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니까 T를 구하시면 어떻게 되니? 뭐 분의? A분의 근의 공식 넣는 거야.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플러스 A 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걸 여기다 집어넣는 건데, 아우, 복잡하네. 복잡하네. 그쵸? 자, 이걸 여기다 집어넣기에 좀 복잡하니까 우리 이렇게 하자. 이거를 이렇게 바꿀게요. A가 무한대로 갈 때 이거 자체가 복잡한데 이거를 이 길이로 놓지 말고요. 얘를 길이로 놓을게요. 그냥 어차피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그럼 좀 더 쉽네. 그럼 여기가 뭐예요? 한 변의 길이가 2t고 그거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4t제곱 이렇게 되네.
그죠? 그러면 이제 요 t를 이제 a에 관한 식으로만 표현하면 되니까 보자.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4 곱하기 t제곱, t제곱, t제곱은 t가 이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a제곱분의 자, 일단 t는 0하고 여기 자, 양수값을 갖기 때문에 마이너스 1에서 빼기를 하면 음수가 되니까 플러스로 잡을게요. 빼기인 건 아마 여기겠죠. 그래서 양수로 잡으면 요거 제곱을 하면 어떻게 될까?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두 개 곱하고 그럼 마이너스 2 루트 a제곱 플러스 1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뭐야? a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네. 자, 아까 처음에 제가 뭐라 그랬죠? 식을 세우는 것까지만 복잡한데 극한값은 오히려 쉬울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봤더니요, a가 무한대로 가고 있어. 이 4는 위에다가 올릴게요. 위에다가 이렇게. 자, 2차식이죠? 위에 몇 차식이니? 2차식이죠? 그럼 이 새끼는 몇 차식이니? 그러니까 필요 없죠? 대빵만 따지면 되니까. 대빵만. 봐봐. 그러면 대빵만 따지면 되니까 여기 1이잖아. 이것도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여기 1인데 요 앞에 4 있으니까 a제곱분의 4a제곱이니까 그냥 극한값은 4 이렇게 나오잖아. 그죠? 의외로 극한값 구하는 건 굉장히 편안하다고요. 그 밑에 확인 체크 25번 볼게요. 너희들이. 에라이 진짜 직선이 안 되는 거라고. 직선이. 자, 하나하나 들으면서 예전 기억을 한번 찾아보세요. Y는 x제곱 위에 임의의 점 p가 있는데요. 그 점은 t, t제곱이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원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지나는 직선의 수직인 요 직선, 그거의 y절편을 ft라고 할 때 limit t가 0으로 갈 때 ft를 구하시오. 그럼 일단 요 직선을 구해서 x에다 0을 집어넣어야죠. y절편이니까. 요 직선을 구해야 되는데 요 직선은 어디를 지나니? 얘를 지나. 그 다음에 기울기를 따지는데 기울기는 얘가 수직 조건이 있잖아요. 그러면 봐봐. 이 직선을 먼저 알아야 되죠. 이 직선. 이 직선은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뭐죠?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여기가 0,0이니까 t 빼기 0, t제곱 빼기 0. 이게 기울기잖아. 아니면 그냥 딱 봐도 t분의 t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y는 tx의 그래프입니다. 봐! 여기 t 집어넣으면 t제곱 나오네. 맞네. 그죠? 그러면 이 새끼는 이제 기울기가 뭐예요? 기울기가. 수직 조건이 뭐죠?
아, 그러죠. 까먹었나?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게 수직 조건입니다. 즉, 역수치에서 마이너스 붙이면 돼. 그러니까 얘는 기울기가 역수 t니까 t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이거야. 그리고 선생님이 고1 때부터 계속 강조하던 거, 기울기하고 임의의 정점이 나오면 직선을 표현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랬죠. 뭐야? y 마이너스 t제곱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t분의 1이고 x 마이너스 t 이거죠. 그럼 요거는 y는 마이너스 t분의 1x 플러스 1 플러스 t제곱 이렇게 되죠. 이거 넘어가고 하면. 그러면 요 직선이 바로 이 새끼니까 이거의 y절편은 얘잖아. 그지? 그럼 끝났네. limit t가 0으로 갈 때 t제곱 플러스 1을 구하는 거네? 원래려? 뭐야 이거? 몇이야? 1. 이상한 게 없잖아. 0 집어넣어 보면은 선생님 0 더하기 1이니까 0으로 오른쪽, 에이 그냥 1이잖아. 그죠? 이런 거라고, 이런 거. 극한값은 굉장히 쉽게 나오잖아요. 식 세우는 거는 우리 그동안의 수원, 수상하에 있던 지식들을 총동원해야죠. 그 지식들이 없어 보이죠, 왜? <laughs> 자, 아까는 직선이 나오고 지금은 이제 원이잖아요. 원. 그죠? 지금 QH는 요 길이야, 요 길이. 이게 지금 x, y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x일 거고요. 여기를 반지름을 제가 R로 잡을게요. Q점의 좌표는 R, 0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직관적으로 보세요. x를 0으로 보내잖아요. 그럼 x를 0으로 보내면 어떻게 되니? x가 이렇게 0으로 가는 거죠. 그럼 문제, 이게 원도 이렇게 지금 계속 바뀌죠. 그러니까 반지름도 계속 줄어들게 되는 거야. 자, 아무튼 뭐 그런 모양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요거를 보는데 일단은 limit x가 이제 0으로 갈 때 QH의 길이는 여기가 R이고 여기가 x니까 R-x고 그 다음에 위에는 뭐야? 이 길이가 지금 y죠. y좌표니까 지금 y제곱 이렇게 돼 있어. 자, x가 0으로 갈 때, 그럼 x가 바뀌면 y도 변하고 r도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전부 다 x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 줄 거야. x에 관한 식으로. 그러면 봅시다. Xy의 관계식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했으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그죠? 그러면 y제곱은 뭐예요?
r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여기다가 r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집어넣으면 뭐 합차 공식이니까 뭔가 보이네. 그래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r 마이너스 x분의 이거 r 마이너스 x r 플러스 x니까 뭐가 되는 거야? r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죠. 그럼 x가 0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r은 어떻게 변하는지 이것도 관계식을 찾자고. 요것도. 그럼 볼게. 여기서 y제곱이 뭐니? x잖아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가 r제곱이고 따라서 r은 루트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되네. 그죠? 그러면 얘가 limit 이제 x가 0으로 갈 때 r이 루트 x제곱 플러스 x고 플러스 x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자, x 0으로 가니까 이거 뭐니 이거 0 더하기 0 더하기 0이니까 뭐 그냥 0이네 0. 그죠? 이 모양 봤다고 해서 막 유리화하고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집어넣어서 깔끔하게 나오면 그 새끼가 바로 답이야. 오케이?